육십 세 넘은 나이의 빚 때문에 잠을 못 이룬 적 있으신가요? 이제는 은퇴했는데 대출 이자 갚느라 생활비가 항상 빠듯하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평생 일만 하다 은퇴했는데 남은 건 빚뿐이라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사실 육십 세 이후의 채무 문제는 단순히 돈이 아니라 삶 전체의 안정과 직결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정부와 공공기관에서 마련해둔 채무 조정 제도를 활용하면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어떻게 채무 조정이 이뤄지는지, 그리고 신청 방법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실을 공감해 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 은퇴 가구 중 약 삼십 퍼센트가 여전히 금융권 부채를 안고 있습니다. 특히 평균 채무 규모는 사천만 원을 넘습니다. 문제는 정기적인 소득이 줄어드는 은퇴 이후에는 이 빚을 상환하기가 훨씬 더 어렵다는 점입니다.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사례는 육십오 세 김씨 이야기입니다. 젊을 때는 자영업을 했는데 은퇴 후에는 사업 부채 오천만 원이 그대로 남았습니다. 연금으로는 매달 백만 원 남짓, 이자로만 칠십만 원이 나가니 생활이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김 씨는 신용회복위원회를 통해 채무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원리금 상환 기간을 연장하고 금리를 낮추는 방식으로 매달 부담이 삼십만 원 가까이 줄었습니다. 지금은 연금과 병행해 최소한의 생활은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채무 조정은 단순히 빚을 줄여주는 게 아니라 은퇴자의 삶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고 결국 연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더 큰 고통을 겪습니다. 그렇다면 전문가 시선에서 어떤 제도가 있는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입니다. 연체가 시작되기 전이나 연체 기간이 짧을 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금리를 낮추거나 상환 기간을 최대 십 년까지 늘려서 매달 부담을 줄여줍니다. 육십 세 이상 은퇴자에게 특히 적합한 제도입니다. 둘째, 개인회생 제도입니다. 법원을 통해 신청하는 방식으로 소득에서 일정 금액을 변제하면 나머지 채무를 탕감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삼 년 오 년 동안 성실히 납부하면 남은 빚이 사라집니다. 다만 안정적인 소득이 일정 부분 있어야 가능합니다. 연금이나 아르바이트 소득도 인정됩니다. 셋째, 파산면책 제도입니다. 소득이 거의 없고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경우 법원이 모든 채무를 면제해 줍니다. 다만 자산이 일정 부분 처분될 수 있고 금융거래에 제한이 따르니 신중해야 합니다. 넷째, 국가지원 채무조정 프로그램입니다. 서민금융진흥원, 복지로 등을 통해 취약계층을 위한 채무조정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가구는 우선적으로 지원됩니다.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나 가까운 지부에 직접 방문합니다. 본인 신분증, 소득 증빙서류, 채무 내역을 준비해야 합니다. 상담 후 적합한 채무 조정안이 마련됩니다. 법원을 통한 개인회생 파산 신청은 변호사 도움을 받는 것이 좋지만 법원 홈페이지에서 양식을 다운받아 직접 신청도 가능합니다. 다만 소득과 지출, 채무 내역을 꼼꼼히 증빙해야 하니 전문가 조언이 필요합니다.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관련 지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초연금, 기초생활수급 등 복지제도와 연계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채무 문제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살면서 부채를 질 수 있고 은퇴 이후에 특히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중요한 것은 빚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입니다. 숨기고 방치하면 무너지고 제도를 활용하면 다시 살 길이 열립니다. 오늘은 채무 조정의 필요성과 사례, 제도와 신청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그리고 채무 조정 이후 어떻게 다시 재기를 준비해야 하는지를 전문가 시선에서 더 깊이 이야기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채무 조정을 신청하면 모든 문제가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때부터가 새로운 출발입니다. 채무 조정은 단순히 빚을 줄여주는 제도가 아니라 다시 일어나기 위한 시간을 벌어주는 장치입니다. 따라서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첫째, 소득과 지출 구조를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육십 세 이후의 소득은 대부분 연금, 아르바이트, 노인 일자리, 소규모 임대 수익 등으로 이뤄집니다. 평균적으로 국민연금 수령액은 월 육십만 원, 백만 원 수준입니다. 여기에 기초연금이 더해져도 한 달 생활비 이백만 원 이상을 충당하기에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채무 조정으로 줄어든 이자 부담을 단순히 안도하는 데 그치지 말고 그 금액을 지출 관리와 재투자에 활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김 씨처럼 채무 조정 후 월 상환액이 삼십만 원 줄어들었다면 그 돈을 소비에 쓰기보다 생활비 필수 항목 외에 저축성 상품 적금, 소액연금저축에 배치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연체 방지는 최우선 과제입니다. 채무 조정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은 성실 상환을 전제로 한다는 점입니다. 약속한 금액을 매달 제때 내야만 원금 감면이나 이자 인하 혜택이 유지됩니다. 만약 상환을 건너뛰면 다시 연체자로 분류돼 이전보다 더 불리한 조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동이체를 설정해두고 혹시 통장 잔고가 부족하지 않도록 매달 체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수년간의 노력과 혜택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셋째, 재산을 지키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채무 때문에 조바심이 나서 집이나 토지를 헐값에 처분하려 합니다. 하지만 무리한 자산 매각은 장기적으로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세 일억 원 아파트를 급하게 칠천만 원에 팔면 단기적으로 빚을 갚을 수는 있겠지만 남은 노후의 거주 문제와 자산 축소라는 이중고에 직면합니다. 전문가들은 자산을 팔기 전 반드시 상담을 거쳐라고 조언합니다. 특히 주택연금처럼 집을 유지하면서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제도가 있으니 단순 매각보다 제도를 먼저 검토하는 게 안전합니다. 넷째, 가계부를 통한 생활비 관리 습관을 들이세요. 채무 조정 이후 가장 많이 듣는 조언이 이제라도 가계부를 써라입니다. 지출 내역을 기록하면 매달 새는 돈이 보입니다. 실제로 한 조사에 따르면 은퇴 가구가 가계부를 쓰면 연간 평균 백이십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작은 절약이 모여 다시는 빚에 의존하지 않는 생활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다섯째, 심리적 부담을 줄이는 것도 중요한 전략입니다. 빚 문제는 단순히 경제적 문제를 넘어 정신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우울증, 불면증, 대인관계 단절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상담 제도를 적극 활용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 서민금융진흥원, 지방자치단체에는 무료 심리 상담 서비스가 마련돼 있습니다. 빚 때문에 힘들다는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섯째, 정부 제도를 병행 활용하세요. 채무 조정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주거급여, 기초생활보장, 에너지 바우처 같은 복지 제도를 함께 활용하면 생활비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월세 지원 삼십만 원을 받는다면 그만큼 상환 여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제도는 각각 흩어져 있지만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통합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작은 소득 활동을 놓치지 마세요. 육십 세 이상이라도 일할 기회는 여전히 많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월 삼십만 원 안팎의 소득을 얻을 수 있고 단시간 아르바이트나 재능 기부 형태의 유급 활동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나는 나이가 많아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다는 고정관념을 버리는 것입니다. 소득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성실상환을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여덟째, 채무 조정 후 재기의 로드맵을 세우세요. 일 년 후, 삼 년 후, 오 년 후에 내 재무 상태를 그려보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연체 없는 성실상환, 중기적으로는 저축 회복, 장기적으로는 자산 유지와 노후 생활비 확보라는 단계를 나눠야 합니다.
계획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큽니다. 같은 조건에서 채무 조정을 시작했더라도 오 년 뒤에는 누군가는 빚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누군가는 여전히 생활고에 시달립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채무 조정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준비할 때 효과적이라는 점입니다. 배우자, 자녀와 상황을 공유하고 함께 상황 계획을 논의해야 합니다. 숨기고 혼자 감당하다가는 병만 키웁니다. 가족과 대화하는 순간 심리적 짐은 절반으로 줄고 해결책은 배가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략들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채무 조정 이후에는 반드시 소득과 지출 구조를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성실 상환이 최우선이며 연체는 절대 금물입니다. 자산을 함부로 매각하지 말고 제도적 대안을 먼저 검토하세요. 가계부 작성과 지출 관리 습관을 들이세요. 심리 상담, 복지제도, 노인 일자리 등 정부 지원을 병행하면 훨씬 수월합니다. 무엇보다 재기의 로드맵을 세우고 가족과 함께 준비하세요. 여러분, 빚은 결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가 함께 해결할 수 있도록 제도가 마련돼 있고 전문가들이 도울 준비가 돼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한 발 내딛는 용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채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해 오셨는지 혹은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